그 안동 촌놈이 두산까지 와가지고 이렇게 상을 받게 될 줄은 몰랐는데요. 저희 처음으로 저희 아, 엄마 아버지 안동에서 올라오셔가지고 이렇게 귀한 잔칫날도 올라오셔서 너무 기쁘고요. 우리 고모도 오셨고 <laughs> 우리 동료들도 이렇게 와 있어서 너무 기쁩니다. 사실은 상 받는다고 했을 때 내가 왜 상을 받지? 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됐습니다. 그러니까 제가 지금까지 작업을 해온 것보다는 앞으로 이제 어떤 작업을 해 나갈지에 대한 어떤 격려랄까요? 그렇게 저는 받아들였고요. 그리고 뭐 작업이 있을 때 두산아트센터처럼 이렇게 시스템이 완벽하게 잘 구축돼 있는 데를 잘 경험을 못했는데 와서 좀 마구 할 수 있게 공간을 좀 열어주시면은 깜짝 놀랄 만한 걸 한번 만들어 보고 싶습니다. 네, 그리고 저에게 동료들도 많이 와 있는데 어, 몇 년 전부터 계속 연극인들은 싸울 일이 굉장히 많습니다. 그리고 광화문에도 가 있고 뭐 시청에도 가 있고 청와대 앞에도 가 있고 우리 친구들, 동료들 많이 싸우고 있는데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또 사랑하는 이한구 작가님 <laughs> 힘내시라고 여기서 한번 또 말씀드리고 싶고 <laughs> 네, 다들 힘내시고 부당한 거랑 싸우는 거는 부끄러운 게 아니니까 다들 좀 힘 모아서 열심히 작업하면서 그렇게 재미나게 잘 작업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